오빠, 짐 안 싸?
왜?
우리 세 시간 뒤면 출발이야.
나 다 쌌는데?
어디?
자.
아,
아니, 니는 이박 삼 일 여행 가는데 짐이 뭐 이래 많노?
이것도 내가 줄이고 줄인 거야. 꼭 필요한 것만 싼 거라고.
어디 이민 가나? 티 한 장, 팬티 한 장 있으면 되지. 맞다. 우리 다섯 시 반 비행기 맞지?
아, 맞다. 큰일 났다. 나 화장 좀 하고 올게.
에, 뭐 이래 짐이 많노?
좋은 말로 할 때 건들지 마라.
와, 기도 받네. 뭐. 야, 뭔 수영복을 다섯 개나 챙기노?
사진.
야, 이거 빨간 거 한 개만 가지고 가면 안 되나?
그건 호텔 로비에서 찍을 거야.
잠깐만, 이 꽃무늬는?
야간 수영.
이 남색깔은?
와인 먹을 때. 하나도 빼지 마라. 나 안 간다.
아, 야는 뭐 여행을 가나 패션쇼를 하러 가나. 참. 야, 인간적으로 카메라는 한 개만 챙기자. 이거 무겁다.
응, 안 돼.
와, 이 정도면 다큐를 찍으러 가는 길인데. 야, 팩은 또 뭐 이래 많이 챙겼노? 집에서도 안 하면서. 씨.
야, 뒤질래? 냅둬라.
뭐 유통기한이 이 년이나 지났네 이거. 이게 하고 어? 얼굴 다 쓰고. 참 진짜. 보자. 잠깐만. 야, 이거는 좀 오바 아이가?
어? 그게 왜 들어갔지? 오빠가 넣었어?
내가 이걸 네 캐리어에 왜 안 넣노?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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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휴. 아휴. 야, 니 비행기 탈 때 신발 벗어야 되는 거 알고 있지?
응, 너나 벗어.
똑똑한데? 에헤, 약 봐라, 약. 이 거의 밀수품으로 세관에 걸릴 것 같은데. 감기약에 위장약에 소화제에 안약에 생리통약에 뭐. 니 여 어디 앞으로 가니?
오빠, 오빠 탈모약도 챙겼어.
어, 요건 잘했네.
다 필요한 것만 챙긴 거라고. 건들지 마, 좀.
알았다. 아따 색깔 봐. 쪼꼬 일로 와. 옳지. 쪼꼬 쪼꼬 쪼꼬도 가고 싶어? 어? 요 캐리어 너가 어? 놀러 갈까? 자기야, 쪼꼬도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같이 데리고 갈까? 애견 호텔 맡기면 우리 보고 싶어 하지 않겠나?
어차피 호텔 가서 친구들 보면 바로 쌩까.
그건 그렇지. 야, 근데 지금 늦겠다. 빨리 가야 되겠다.
아, 알았어. 자기야, 이 옷 어때?
어, 괜찮네. 가자.
잠깐만.
이 옷은 어때?
어, 이쁘다 이쁘다. 가자. 빨리 온나.
아, 잠깐만.
야, 진짜 늦는다니까. 야, 그냥 니 택시 타고 온나. 나 먼저 간대. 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야, 이어서 삼십 분 걸리네. 빨리 가야 되겠다.
아, 잠깐만. 나 집에 좀 갔다 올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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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목베개.
뭐? 야, 야, 그냥 가면 안 돼?
비행기에선 필수품이라고.
야, 빨리 갔다 왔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좀 온나. 늦었다니까.
아, 보채지 좀 마.
야, 바로 수속 갈게. 여권 꺼내라.
알았어.
빨리.
좆됐다.